도택혁명의 도재욱. 1989년 10월 6일 그는 태어났습니다. 지금은 성공한 게이머, 성공한 스타크래프트 BJ로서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지만 그의 유년 시절은 가난하고 힘들었습니다. 괜찮게 살아가던 집안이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쯤 집안이 기울기 시작했고 가지고 있던 집마저 팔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사간 집은 친구네 건물이었고 친구네 건물에 월세를 내며 살아갔습니다. 이 외에도 집안 사정이 많이 어려웠기 때문에 그토록 가지고 싶었던 과학상자를 사지 못했다든지, 급식비를 낼 돈이 없어서 급식을 먹지 못했다든지, 책가방 살 돈이 없어서 누나가 매던 자그마한 가방을 메고 다녀야 한다든지, 사고 싶은 옷, 먹고 싶은 음식, 하고 싶은 게임 등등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린 도재욱은 가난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하지 않고 주어진 상황 속에서 방법을 찾아나갔습니다. 학교를 왕복으로 걸어다니며 차비를 아꼈고 당시에 최고의 인기 게임이 스타크래프트였는데 친구들에게 스타를 알려주며 강의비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아끼고 모은 돈으로 포기해야 했던 것들을 조금은 해소했습니다. 당시 나이 14, 15살이었습니다. 돈 드는 것을 할 수 없었던 도재욱은 게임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고 그 중에서도 돈이 드는 리니지와 같은 게임이 아닌 돈 안 드는 게임 그 중에서도 제일 재밌는 스타를 했습니다. 스타를 하는 시간만큼은 현실이 생각나지 않았고 그렇게 현실을 잊기 위해 열심히 한 덕분에 스타를 잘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SK온라인 연습생 선발전 24강 준우승하며 T1 연습생으로 합류하게 됩니다. 하지만 온라인 연습생이기 때문에 월급은 없었고 사정은 여전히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어린 시절의 도재욱 선수는 결심을 합니다. 차라리 학교를 가지 않고 제대로 해보자. 도재욱 선수는 부모님 몰래 학교를 빠지고 연습을 했고 나중에는 부모님도 알게 되셔서 나중에 원망하지 않을 자신이 있으면 허락하겠다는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자퇴를 하고 제대로 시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많은 것을 포기하고 피나는 노력을 한 덕분에 WCG 아마추어 예선에서 점수 1등으로 대표로 뽑히고 프로게이머 전 시즌 우승자를 상대로 승리하였고 준프로가 됩니다. 그렇게 T1 정식 선수이자 기대를 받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출전한 프로리그. 하지만 성학승 선수에게 드론 밀치기 당하며 패배, 팀플에서 3연패, 진영수 선수에게 패배, 도재욱 선수는 5연패를 하며 위기를 맞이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어린 신인 도재욱이 감당하기에는 가혹했습니다. 도재욱은 그냥 이대로 도망갈까라는 고민을 하였고 부모님과의 통화에서 지금 너무 힘든데 그만하면 안 될까? 나 진짜 못할 것 같은데 라고 자신의 심정을 이야기했습니다. 부모님은 지금 그만두면 뭐가 되겠냐? 안 되더라도 일단 해보라고 말했고 도재욱은 끝까지 견디며 참고 게임을 했습니다. SK 코치님은 도재욱 선수를 한 번 더 믿어주었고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 너 여기서 지면은 로스터에서 빠진다. 라는 말을 남기며 도재욱 선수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프로리그 5연패, 그리고 주어진 마지막 기회, 벼랑 끝에 몰린 도재욱 선수는 결국 변은종 선수랑 대결하게 되었고 결국 승리를 쟁취하며 기사회생하게 됩니다. 그 다음 경기에서도 성학승 선수를 잡으며 2연승까지 해내게 됩니다. 2연승 후 다시 패배하며 약간의 위기가 있었지만 당대 폼이 고점을 달리던 신희승 선수를 잡아내며 로스터에서 살아남았고 끝까지 기회를 줬던 코치님의 믿음의 보답이라도 하듯이 다음 시즌 10승 5패하며 팀의 주축 선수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후에도 도재욱 선수의 활약은 계속되는데 신임임에도 박카스 스타리그 8강에 오르는 저력을 발휘했고 2008년 에버 스타리그 준우승, 2008년 인크루트 스타리그 4강 등등 개인 대회에서 성적을 냈으며 2007년 스카이 프로리그 2006 통합 챔피언전 준우승, 2009년 신한은행 프로리그 0809 우승, 2009년 경남 STX컵 마스터즈 우승.
2010년 신한은행 프로리그 09 10 준우승, 2010년 경남 STX컵 마스터즈 우승, 2011년 신한은행 위너스 리그 10 11 우승, 2011년 신한은행 프로리그 10 11 준우승, 2011년 STX컵 마스터즈 우승, 2012년 SK플래닛 스타크래프트 프로리그 시즌 1 우승.
팀이 좋은 결과를 얻는데 도택혁명의 도로 역할을 충실히 해냅니다. 이때 도재욱 선수의 대단한 점은 토스전 12연승 달리던 이영호 선수를 만나 승리, 토스 죽이는 맵에서 이영호 선수를 만나 승리, 공식전 10연승의 이영호 선수를 만나 승리, 당시 괴물 포스를 자아내던 이영호를 연달아 3번 잡아내며 괴수 포스를 뿜어내게 됩니다. 물론 이후에는 이영호에게 상대 전적이 살짝 밀리게 되지만 09-10 시즌 프테전 승률 81%, 브루드워 케스파 공식 테프전 승률 프로토스 2위를 기록하며 어찌되었든 프로토스들 중에서 이영호를 가장 잘 제압했던 선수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은퇴 후 아프리카TV에 와서도 스타2에서 은퇴하고 아프리카TV에서 스타원 방송으로 복귀한 이영호를 상대로 5연킬을 내면서 여전한 프테전 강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약점이라고 평가받던 저그전도 극복하는 모습을 보이며 강력한 ASL 우승 후보로 기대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 좋은 경기력이 대회에서는 닿지 못했고 아쉬운 결과를 받게 됩니다. 개인 대회에서 아쉬움이 많았지만 팀 대회에선 2018년 지스타 아프리카TV 스타크래프트 멸망전 시즌2 준우승, 2019년 KT10기가 멸망전 스타크래프트 2019 시즌1 준우승 등등 좋은 결과를 얻었고 감스트가 설립한 스타대학교인 바스포드에서 총장으로서 바스포드를 조용히 사랍의 대학대전 1회 우승 1회 준우승, 철감봉남배 스타대학대전 최종 우승을 거두게 만들며 아프리카TV 스타대학교 최고의 커리어를 찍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개인대회에서 한을 풀어버릴 기회가 찾아오는데 2023년 평소에 잘했던 그 경기력이 ASL에서 이어지기 시작했고 ASL 4강에 진출하며 우승권에 근접하게 됩니다. 아직 레전드 게이머 도택혁명의 도재욱 선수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도재욱 선수 화이팅!